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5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5월 31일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마지막 날이 되겠죠. 여러분들 1년 동안 여러분들 사업하신 거 잘 신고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우리나라 경제의 중심 지역이 어떻게 되느냐에 관해서는 이런저런 의견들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일치하는 것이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한강에서 한남대교에서 출발하는 경부고속도로가 있죠. 그 경부고속도로 축을 따라서 경제가 발전하고 있다는 것에 아마도 대체적으로 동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곳에 가다 보면 수원 아래에 오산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점점 더 그 우리나라 경제 중심이 내려가고 있는데요. 그 내려가는 한복판에 있는 곳이 오산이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바로 그 오산 지역에 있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3 타경의 1288호입니다. 6월 24일 수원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오산시 내삼미동 850번지 2호입니다. 내삼미동 850의 2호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16억 9,692만 8,460원입니다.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11억 8,785만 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416.7제곱미터 126.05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973.95제곱미터 294.62평입니다. 2007년도에 건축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임차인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에 관한 분석은 별도로 여러분들께서 배당 분석을 해 보셔야만 되겠죠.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비행안전 제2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76만 2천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위반 건축물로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다는 것들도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 이곳이 이제 동탄 분기점이 되겠고요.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곳에 여기가 이제 동탄 <coughs> 신도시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런 곳에 이제 주목해 주셔야죠. 이곳이 어디입니까? 용인 남사읍이라고 하죠. 이곳이 바로 삼성에서 반도체 투자를 어마어마하게 하는 곳, 하도록 예정되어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함으로 인해서 가장 각광받는 곳이 바로 동탄 신도시라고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동탄 신도시 바로 아래에 있는 여기 있는 오산과 동탄의 그 경계 지점쯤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 부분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이곳이 이제 북오산 IC고요. 이것이 이제 제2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고, 요 윗부분이 동탄이 되겠죠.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 위가 이제 세마역이 되겠고, 여기가 오산대역, 전철은 그렇겠죠. 네, 이곳은 이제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으로 되어 있으면 동네가 딱 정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 더 드시죠? 네, 로드뷰를 한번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주변 환경이 되겠습니다. 지구단위 계획에 의한 뭐 조경 부분이 되겠고요. 네, 바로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1층은 지금 식당으로 임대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나머지 층들은 다 주거용으로 지금 임대되고 있습니다. 뭐 다른 건물들도 비슷하게 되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곳은 이제 임대 수요가 많으니까, 임대 수요가 많아서 임대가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현장의 임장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하셔야만 되겠죠. 네, 바로 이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이죠. 네, 이 물건이고요. 네, 네, 이렇습니다. 주변 환경이고, 네, 1층 부분이 되겠죠. 1층은 이제 주차장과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옥상에는 컨테이너가 있네요. 옥상이 되겠습니다. 네, 1층 출입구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1층의 식당 디테일이 되겠죠. 네, 실내 이제 복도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건물이 뒤쪽으로 있고 앞부분은 이제 주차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지구단위 계획으로 되어 있어서 동네가 아주 깔끔하죠. 깔끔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광고 좀 드리겠습니다. 6월 4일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부터 86기 부동산 경매 과정이 개강을 합니다. 개강을 하면 이곳에서는 특히나 부동산에 관한 공부도 많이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에 관한 공부도 하고요. 토지 투자론에 관해서도 공부하고, 기타 수익률법이라든가 또 지역 분석 이런 것들도 공부합니다. 특히 다른 데와 약간 다른 것은 부동산 세금에 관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경매에서 부동산 세금에 차지하는 부분은 너무나 큽니다. 너무나 큽니다. 그래서 부동산 세금 또 법인 투자에 관한 것도 여기서 다 같이 공부하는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부동산 경매 공부하셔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 오셔서 공부하시면 틀림없이 큰 만족감을 얻으실 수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십시오. 네, 광고 말씀드렸고요. 네, 오늘 물건 오산에 있는 상가주택이죠. 이 물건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